자, 다음 두 점을 이은 선분 AB의 수직이등분선의 방정식이 다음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니까 두 점 A, B가 있고 그 두 점을 연결시킨 선분이 뭐 대충 이따구로 그려지고 있다 라고 했을 때 요 선분의 수직이등분선이라는 것은 수직으로 2등분을 하는 선을 얘기하는 거죠. 한 요 정도 그리면 되겠네. 그러면 수직 조건과 2등분이니까 여기가 이제 중점이 되겠죠. 이 두 가지 힌트를 이용해서 이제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면 2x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죠. 자, 수직 조건, 기울기 조건입니다. 그쵸? 그래서 A와 B, 검은색 선분 직선의 기울기를 한번 구해보시면은 X끼리 뺄 때 조심하시고요. Y끼리 빼실 때 어쨌든 B에서 마이너스 5를 뺐으니까 마이너스 2에서 A를 빼셔야 된다라는 거, 마음대로 순서 바꾸시면 안 된다라는 거 조심하시고요. 어쨌든 얘가 검정색의 기울기인데 이 검정색 뭐 선분 직선이 빨간색 직선과 수직이기 때문에 요거 뒤집어서 마이너스 붙인 거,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, 2를 뒤집으면 2분의 1이죠. 거기다가 마이너스 붙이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, 즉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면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기 때문에 수직이 된다. 뭐 그런 거죠. 자, 그러면은 양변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해버리죠. 그리고 넘기면은 b 플러스 5고요. 이렇게 또 곱하죠. 그러면 4 플러스 2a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중점을 또 지나죠. AB의 중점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X끼리 더해서 나누기 2, 콤마 Y끼리 더해서 나누기 2 하시면 중점의 좌표가 구해진다라는 거죠. 그런데 이 중점이 이 빨간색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라는 거니까 X에다가 Y에다가 점의 좌표를 대입을 하시면 성립을 할 거다. 성립을 해야만 한다. 뭐 그런 거죠. 자, 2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5 플러스 b 될 거고요. 뒤에 플러스 2 붙었습니다. 2를 또 곱할까? 그럼 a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이잖아요. 2배 했으니까 6 되겠고요. 2b입니다. 2를 곱했어요, 지금. 자, 그러면 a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3? 이렇게 되겠네요.
자, 아까 힌트가 여기 하나 더 있었죠. 넘겨주시면은 뭐 2a 마이너스 b는 1 이렇게 되겠고요. 그러면 밑에 식에다 두 배를 할까요? 두 배, 두 배, 두 배를 해서 연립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3a가 마이너스 6이 돼서 a는 2가 되겠고요. A가 2면은 b는 3이네. 자, 그래서 a랑 b랑 더하면은 얼마죠? 5가 되면서 2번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